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브라함은 나이가 많고 또 늙었습니다. 늦게 본 아들 이삭을 아브라함이 장가를 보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아브라함의 집에 있는 종 가운데 총 책임자를 불러서 이삭의 결혼할 사람을 구해오라고 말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그 종에게 전부 다 알아서 하는데 단 하나 이 동네, 지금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그 동네, 지금 살고 있는 그 동네 말고 자기 고향 땅으로 가서, 아브라함의 고향 땅으로 가서 결혼할 사람을 데려오기만 한다고 말하면서 그 종에게 그 고향 땅으로 가라고 말을 합니다. 이 지시를 받은 아브라함의 종은 걱정이 많았는데 구체적으로 이렇게 하라 아니면은 저렇게 하라고 말해도 힘들 텐데 내 고향 땅에 가서, 아브라함의 고향 땅에 가서 구해오기만 하면 어떤 사람이라도 좋다. 나머지는 다 알아서 하라고 하니 얼마나 이 종에게 걱정이 많이 있었겠습니까? 이 지시를 받은 아브라함의 종이 아브라함에게 이런저런 말로 걱정하니 아브라함이 그 종에게 아주 특별한 말을 하는데, 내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이 말을 합니다. 이 말은 그 종은 걱정할 것 하나도 없고 그냥 가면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해 두신 내 그 아들의 아내를 보게 될 것이고 그 여자를 데리고 오기만 하면 된다는 말입니다. 이 말씀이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기를, 내게 말씀하시며 떠나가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오늘 저희가 읽은 7절 말씀입니다. 우선 이 일을 볼 때 사람들은 당장 아브라함에 대해서 어떻게 그렇게 중요한 일을 전적으로 종에게 맡길 수 있느냐입니다. 그런 생각에 무척이나 부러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종을 믿고 분명하게 이 일을 할 사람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그 종의 총책임자에게 맡겼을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이런 역사를 하시고 복을 받을 것입니다. 모든 일을 최고로 챙겨주시는 하나님이 있는 사람, 그런 하나님이 있는 사람, 즉 하나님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그렇기만 하면 이런 저런 사람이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습니다. 하나님이 챙겨주시기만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필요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순간순간마다 그때그때마다 우리들에게 보내주십니다. 사실 하나님을 진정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는 사람이라면 이 복을 받을 사람이고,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서도 이미 하나님을 나의 주님으로 또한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큰 복, 진짜 받을 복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뭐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그 하나님은 나와 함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있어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내게 있는지 없는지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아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고, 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고 최고의 사람을 보낼 수 있고 안 좋은 사람이라도 그 사람을 통해서 좋은 것으로 만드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43장에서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야곱이란 오늘날로 말하면 기독교인들입니다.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자식이다 라고 자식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해줄까? 무엇을 챙겨줄까? 저 아이가 어떤 일을 당하게 될까? 우리들보다 걱정이 더 많으신 하나님이시고 당신의 자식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언제 어디서나 나는 내 자식을 보호하고 챙겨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물속에서도 챙겨줄 것이고 또한 불 속에서도 우리들을 챙겨주실 것이고 보호해 주실 것이고 함께 하시면 당신의 자식들, 바로 기독교인들을, 우리들을 챙겨주시고 보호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이심이라. 아브라함은 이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내 일생을 이렇게 챙겨주셨으니 내 아들에 대해서도 이렇게 챙겨주실 것이라고 분명하게 믿고 있었고, 아무 걱정할 것 없다. 그냥 가기만 하면 된다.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하신다고 자신 있게 종에게 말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600년 후에 태어난 모세는 분명하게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직 이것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었고 불평하고 조그마한 일에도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이집트를 빠져나와서 홍해 앞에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앞에는 홍해로 가로막혀 있고 왼쪽으로도 오른쪽으로도 갈 데도 없고 또한 지나갈 수도 없을 때 뒤에서는 이집트 군대가 따라오고 있고 어떻게 할 것인가, 이집트에 있는 것이 차라리 낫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괜히 나와서 고생시킨다고 불평하고 원망의 소리를 했습니다. 어떤 하나님이 계시는지, 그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며 어떻게 챙기시는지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 보지 아니하리라고 큰 소리 치는 것입니다. 모세의 그 당당한 선포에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화답해 주시는데 모세의 믿음대로 역사하셨고 홍해를 메마른 땅으로 마른 땅으로 만들어 주셨고 우리를 보고 계시면서 필요한 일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야곱으로서 야곱의 예를 자주 보는 이유는 성경에서 야곱을 보면 오늘날 기독교인들과 너무나 닮았기 때문입니다. 정직하게 성경을 보면 참 닮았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야곱의 일생에 대해서 자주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야곱은 아버지와 형을 속였고 평소에도 좀 못되게 했지만 결정적으로 나쁜 짓을 하는 것은 형이 동생을 죽이겠다고 작정합니다. 형을 피해서 한 번도 가보지 못하고 제대로 알지 못하는 외삼촌 댁으로 도망을 가야 하는 야곱에게는 앞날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을 것이고, 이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줄 것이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야곱을 위로하셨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때까지도 자기가 먼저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단지 하나님의 사람인 정도에 있었지만 하나님은 야곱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외삼촌 집에서 자식들을 낳고 한동안 외삼촌 댁에서 잘 지내다가 위기에 봉착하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또 나타나셔서 야곱아, 내 조상의 땅, 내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 집도 아닌 이역만리 떨어져 있는 곳이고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전부 다 외삼촌 편이므로 만약 자기에게 어떤 일이 생기면 처자식을 두고 어떻게 할지 두려움에 빠져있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갈 길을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야곱은 20년 동안 하나님을 한 번도 찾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도망치다가 외삼촌한테 붙들릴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외삼촌에게 나타나셔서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누가 잘했든지 잘못했든지 그것을 따지지 말고 야곱에게 말하지 말라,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야곱을 하나님께서 챙기십니다. 불평하다 싶을 정도로 야곱을 챙기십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우리가 세상의 눈으로는 이것을 불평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으시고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 그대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한 하나님은 우리 앞에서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뒤에서도 챙겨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오늘날에 기독교인들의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는데 우리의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절대 당신의 자식들을 챙기시는 하나님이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라고 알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우리가 알고 믿었다면 당연하게 나타나는 결과가 있는데 지금까지는 그런 일들이 있을 때 두려워하고 그리고 놀라고 그것 때문에 겁나고 걱정하는 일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담대합니다. 강합니다. 얼굴을 찌푸리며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걱정하면서 어떻게 할지 잠도 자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믿으면 모든 일들을 전부 다 하나님 앞에 맡기고 그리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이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얼굴이 밝아질 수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종에게 그렇게 큰 소리 칠 수 있었던 까닭은 바로 그가 그 사자를 그보다 앞서 보내실지리라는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아브라함의 고향에 도착했고 이때 종은 희한한 기도를 했습니다. 12절에서 14절 말씀에 보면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길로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아멘. 우리 주인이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에게 그런 기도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15절 말씀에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립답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이렇게 말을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대답해 주시는데 종의 믿음대로 그리고 아브라함의 믿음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확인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 기독교인들에게 일반적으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꼭 필요한 것, 먹고 사는 것, 그리고 위기가 있을 때 최소한 챙겨주시는 것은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하십니다. 그러나 특별한 복, 놀라운 은총은 아무에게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더 각별하면 각별할수록 특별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믿음의 분량대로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아브라함도 믿었고 하나님도 믿었지만 그러나 인간인지라 그때까지 조금은 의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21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그는 정말로 우리 주인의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실지 궁금해하다가 확인하고 난 후 깜짝 놀라서 머리를 숙여 하나님 앞에 감사드렸습니다. 우리 주인의 하나님은 정말로 세상의 주인이 맞는다는 것을 알고 깨닫고 깊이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세상의 주인이시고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필요하면 얼마든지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내 길을 인도해 주시는 그리고 내 길을 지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슴 속에만 마음 속에만 넣어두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가족들에게 자녀들에게 흘러가기를 바랍니다. 만약 우리가 그렇게 하기만 한다면 아브라함의 종이 했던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습니다라는 간증이 바로 우리들의 입술을 통해서 나의 입술을 통해서 전파될 것이고 흘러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